어딘가 지려 자기가 부지런히 욕심으로 살아가야만 하나. 세상 저 또랑인데 이건 강이라 하노.
연곡천이라고 그래? 강이라고 안 해?
그런 게네.
어?
소금강이랑 이게 내 또랑이라.
아, 소금강. 아, 소금강은 저 안에 들어가야 있어요.
건강 저 안에?
저 밑으로요?
아니, 아까 왜 좌회전 해갖고.
아,
소금강이 아니고 소금강산이라니까.
그렇지. 소금강, 작은 금강산?
금강산.
어.
아, 요리 도랑에 뭔가 좀 이래 조짐이 이런 거 세워놓고 해놔. 아, 농촌문화 쪽으로. 야, 한옥집 뭐 저 학교가 있다 하던데, 아, 춘천에 있더라. 아, 이거 뭐 코로나 있니?
없어요.
춘천에 있다.
이 길이 4차선으로 저기 진부까지 뚫어주면은 이쪽으로 주문진 쪽으로 들어오기가 쉽겠구나.
생각을 하.
딱 그냥 고속도로에서.
고속도로에서 인터체인지 하나 생기겠네. 그러면 이래 가면 금강산 들어가게끔
진부 넘어가면 인터체인지 이제 거가 있겠지. 있지.
차가 딱 돌 때 덜 흔들리지요.
어.
이 차는 뒤에도 광폭이고 광폭 타이어가 타이어도 한 5만원 산찍이 더 비싸.
난 우리 사우가 벤츠 사준다는 거야.
오, 이놈은 뭐
<laughs>
벤츠 RV 차 있잖아.
190. 아, 그 RV 차 있지.
이렇게 생긴 거.
RV 차 있어. 거기 3000cc다 적어도 100이란 건.
이름 얼마 안 먹는다.
2000cc 있고 3000cc 있는데 3000cc가 좋지. 근데 3000cc라도 이게 지금 180 나간다 하는데 실제 내가 175까지 내 발을 봤거든. 그럼 난 못하겠더라고. 그래도 이거 차가 휘청휘청거리진 않아. 차가 100km, 120km 넘어가지 싶어도 바람 불면 날리지만 하나도 안 날리.
차가 무거워 놓으니까. 그 연비도 이거는 12km 나오거든. 근데 12km인데 한 19km, 9.5km 나와 이거는. 연비 잘 나오지 뭐. <clears throat> 기름값 싸지.
여기 내 차는 18km 나와.
그거는 소형차 아니니까 가벼워 놓은지 그렇지. 그걸 뭐 그래서 그게 경제적으로 좋다는 얘기라고. 좋은 차 타고 다닌다고 좋은 건 아니라고. 어디 가면 뭐 비즈니스를 하러 가면은 좋은 차 타고 다니면 좋지. 어디 가면 좀 그 개인 모임 가는 이런 거는 아주 똥차 끌고 와야 돼. <laughs> 아직도 똥차를. 그 이제 비즈니스 하는 건 접대용이니까 어쩔 수 없이 가는 거고.
나와서 저기 주유소 지나서 가면 우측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
가만히 있어봐라.
쭉 가봐, 쭉.
아, 샘터 식당. 아따, 야.
일로 올라가.
아이고, 차도 못 올라가는 거 맞다. 진도 안 좋네.
지금까지 뭐 아스콘 하니.
아석그만 해가 되는 게 아니고. 야, 이거 비닐을 좀 덮어놔야 돼.
한옥집이 이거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예.
누가 저기 좋아, 저기.
얼마나 매매가격으로?
이 주인이 2억 5천만 받고 하려고.
아, 2억 5천?
2억 5천이면 싼 거지.
그렇네. 야.
이 목조가, 나무가 지금 이런 게 350평 돼.
땅은 한 300평 된다고 그랬죠? 350평 되고, 건물 한 40평 되고.
이렇게 올라. 건물 40평 넘어요.
굉장히 이게 건축비가 한 평당 1,000만 원 이상 들은 그런 거라는 거죠. 야, 이 소나무 가격도 어마어마하게 좋네, 소나무요.
이 땅이 이제,
이 소나무는
예?
여기,
비싼 거 아니야?
땅이 여기 보이는 공간 이대로 하고,
이게 아닙니까, 이거. 이 사장.
예?
이 벤츠 이거 2002잖아.
아, 이거.
이거야? 아, 변수. 1965에 11, 진고개로 1965에 11입니다.
몇 년 됐는 거야? 한 5, 6년 됐겠는데.
야, 이 앞에 첩첩산중 저런 산 구경하고 살기 어려운데 이 집 사면은 뭐 소금, 어?
이게 꽃꽂이 경계라고, 여기.
이 집 사면은,
이거를 지금 개발한다고. 길이 져서 올라오는 길이 또 넓은 길이.
아, 그래요?
그러면 길이 일로도 오고 절로도 오고.
연락도, 연락.
저리 오는 거야.
여기 내부에는 방이 몇 개나 있어요? 방이 한 거실 크고
거실이 크고 방이 한 개, 두 개, 세 개, 주방, 화장실 두 개.
주방, 방 3개, 주방, 화장실 2개.
이게 키가 없어가지고 들어가 보지 못하는데.
아, 와, 거실은 어마어마하게 크네.
거실 그 천정 나무 좀 봐봐요. 응?
나무, 야.
나무는 여기 대장장 있잖아, 신흥수.
예, 예, 예,
신흥수가 본래 이거 이 전부 운송에 나오는 거야.
예. 안에 이렇게 보이네, 좋으네. 이건 금방 팔리겠네.
그러니까 이걸, 다른 사람들 얘기하지 말고 내가 후배니까 적당히 받아요.
어? 예, 예, 예.
가지고.
제가 지금 사장님한테 연락하면 되죠?
예.
사장님 이제 명함 하나 주셔, 그러면 이제.
예. 저거, 이건 내가 지금 짓는 집이고,
아, 지금 현재? 아, 그러시구나.
서울 사람 집 별장 내가 지어주는 거고. 그러니까 이거를 잘 조정을 해봐요. 그래가지고, 뭐 더 받는 건 그쪽에서 알아서 하는 거고.
예, 예. 근데, 이거는 규모가 어떻게 돼요? 땅은?
이건 그것도 350평 돼.
350평에다가 건물 한,
저기, 저거 자세히 한번 가봐요, 자세히.
아, 근데 이제, 예, 제가 보고.